샬롬. 2월 22일 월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하늘의 징표를 요구합니다. 근데 이게 얼핏 보면 전혀 이상하지 않는데요. 그 성경을 제가 신학을 배우고 나서 야, 바리새파, 사두개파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님을 찾아왔다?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이 두 사람들은 서로 절대 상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두 영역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증표를 요구하고 함께 왔다는 얘기는요, 그만큼 예수님이 이 두 원수 같은 이 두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주 위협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볼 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유대인들이 볼 땐 진짜 어이가 없는 <laughs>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금 우리로 따지면 보수 진영과 진보 진영이 갑자기 새롭게 등장한 막 그 인기가 좋은 그런 새로운 인물을 막 같이 함께 모여서 협공해서 공격하는, 둘이 손잡고, 여러분 그게 상상이 되세요? <laughs> 둘이 손잡고 공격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이게 얼핏 보면 따로 시간 맞춰서 이렇게 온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히브리 문학의 특징이 한 문장 안에 같이 있을 때는 함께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선악과를 따먹을 때거든요. 뱀이 이게 선악과에 대해서 자꾸 먹으라고 따먹으라고 꼬시죠. 그럴 때 대답을 누가 하죠? 여자가 해요. 그러고 나서 선악과를 따서 남자에게 줍니다. 그런데 거기 보면 여인이 계속 복수 형태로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같은 뜻이에요. 이게 뭐냐면 아담이 옆에 계속 있었어요. 대답을 여인이 한 것뿐이지 여자가 한 것뿐이지 남자가 옆에 계속 같이 서 있었어요. 근데 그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었던 거거든요. 그걸 뭐라 그러죠? 암묵적 동의라고 합니다. 이게 뭐 여자 잘못 없어요. 아담도 같이 이렇게 남자도 같이 그 동조한 건데, 자 어쨌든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니 예수님 당연한 거 얘기하세요. 하늘이 붉으면 내일이 날씨가 좋겠구나. 하늘이 흐리면 비가 오겠구나. 이거 보면 모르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니 너희가 지금 어떻게 사는지 보면 알잖아 이러는 거예요. 이거 뭐 어떻게 하겠니? 그래놓고 음란한 세대, 여기서 음란한 건 성적으로 타락했구나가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음란은 물론 성적으로 타락한 것도 있지만 특별히 성경에서 음란하다라고 나오면, 그러니까 세대가 음란하다라고 나오면 하나님을 멀리 떠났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 잘 안 믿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잘 안 믿잖아. 요나의 표적 말고는 보여줄 게 없다. 요나가 아시죠? 니느웨 성에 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사람들이 이제 구원받고 돌아왔는데 그 전에 안 간다고 난리쳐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3일 만에 다시 나오는 그 사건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나중에 보여줄게 뭐 이런 뜻이에요. 나중에 내가 부활하는 거 보면 이 세대가 틀려 잘못 가고 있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모세의 율법, 너희들의 그 혈통 이런 것들이 잘못됐음을 너희가 깨닫지 못하니까 내가 부활로 보여줄 수밖에 없지 뭐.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피했어요. 이게 정말 예수님이 그 사람들 앉혀놓고 싸운다고 말싸움이 뭐 치고받고는 안 하시겠죠. 근데 말싸움 된다고 게임이 안 돼요. 그런데도 그냥 피하셨어요. 예수님은 롤모델이에요. 그냥 보여주셨어요, 제자들한테. 그러니까 똥이 막 튀는 곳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똥 묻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피하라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아주 피치 못할 사정이 아니면 그냥 웬만하면 피해라. 이게 예수님 그렇게 모습 보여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참 지혜이기도 해요. 괜히 이단들과 싸워서 어떻게 해봐야겠다. 여러분 서로 피곤해지고 때로는 죄도 짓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필요 없다. 자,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바리새파 사두개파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랬더니 <laughs> 빵인가 보다. 예수님 답답하셨어요. 그러면서 빵 얘기겠니? 그러면서 11절에 그 바리새파의 누룩이 가르침이구나, 이거를 깨달았어요. 누룩이라는 거는 들어가서 빵을 발효시키죠. 부풀어 오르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선이 들어가서 진리가 들어가서 사람을 부풀게 만드는 것과 악이 들어가서 사람을 잘못되게 부풀리는 것, 여러분 어느 게 더 강력할까요? 안타깝게도 악이 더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잠깐 언급했던 선악과 사건 이후로 인간 모든 세상은 안타깝게 악에서 출발하잖아요. 그래서 죄인이잖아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 세상은 욕심, 그 죄로 만들어진 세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태생이 그래서 그런지 악이 훨씬 강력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한 거예요. 그냥 모양도 버려라. 그냥 따라하지도 말고 그냥 피하라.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교훈이에요. 악이 그만큼 강력합니다. 진리가 선이 강력하겠냐? 악이 더 우리 사람에게 강력하겠냐? 라고 할 때 여러분 악이 훨씬 강력합니다. 안타깝지만 그래서 이걸 꼭 잊으시면 안 돼요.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한번 잘못한 거 그냥 은혜로 넘어갑시다. 그냥 이건 그냥 우리끼리 교회가 뭐 잘못한 거 그냥 우리끼리 쉬쉬합시다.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아까 말했지만 악이 훨씬 강력합니다. 그 누룩이 교회 안에 성도 안에 들어와서 이게 어떻게 번질지 몰라요. 정말 어떻게 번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잘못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 큰아들 녀석이 눈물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울 때마다 제가 야, 막 사내 녀석이 이렇게 울어 그렇게 했어요. 그 뭐 여자 남자 얘기하지도 않고 사내 녀석이 뭐 울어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나중에 한 번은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뭐 남자가 여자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반성했어요. 절대 사내 녀석이 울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구나 하고 하다가, 예수님도 우셨는데 뭐 남자는 울면 안 되고 여자는 울어도 되고 그런 게 어딨어, 슬프면 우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진짜 잘못한 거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뭐 남자가 여자가 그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선입견과 선긋기를 하는 것을 보고 제가 너무너무 반성했습니다. 여러분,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작은 이 잘못의 누룩이 얼마나 <laughs> 우리 안에서 죄를 빵빵하게 불릴지 우리 상상하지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나 우리 성도들 삶 속에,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잘못은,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삶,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 처음에는 다 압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것마저 익숙해버리겠죠. 잘못된 누룩이 우리의 교회와 삶 속에 들어와 얼마나 해를 끼치고 있는지 저희가 깨닫지 못하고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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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지 않게 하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이 닥쳐도 잘못된 그 죄악의 누룩을 제거하는 한 성령의 은혜로 태워버리는 이런 교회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한 주의 시작, 우리 월요일 모두 모두 우리 화이팅 합시다. 모두 샬롬.